안녕하세요. 오늘은 삼성 팔백칠십 EVO 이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를 소개해드릴게요. 게임이나 영상 편집 속도 향상에 정말 필수템이죠. 이 에스에스디는 SATA 인터페이스를 사용하고 이 테라바이트라는 넉넉한 용량 덕분에 어떤 작업 환경에서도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자랑합니다. 제가 직접 사용해본 후기와 함께 장단점을 꼼꼼하게 알려드릴 테니 컴퓨터 업그레이드에 꼭 참고해보세요. 이 제품 정말 매력적인데요. 게임, 영상 편집 작업 효율이 팍팍 올라가고요. 대용량 파일도 걱정 없이 저장할 수 있어요. 데이터 손실 걱정 없이 안정적인 성능은 기본. 거기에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춘 가성비 에스에스디랍니다. 게임 로딩 속도 향상은 물론 영상 편집 렌더링 시간도 확 줄여준다니까요. 제가 직접 영상 편집 작업을 해보니 에스에스디 덕분에 렌더링 시간이 눈에 띄게 줄어서 너무 만족스러웠어요. 예전에 한 시간 걸리던 작업이 이제 삼십 분이면 끝나니 정말 효율적이죠. 이 테라바이트 용량이라 포케이 영상 파일도 넉넉하게 저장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. 물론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에 비하면 속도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기존 에이치디디를 사용하다가 에스에스디로 바꾸니 완전 신세계가 펼쳐졌어요. 특히 게임 로딩 속도가 엄청 빨라져서 더 이상 답답함을 느낄 수 없게 됐답니다. 이 테라바이트 용량 덕분에 게임도 넉넉하게 설치하고도 공간이 남아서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요. 가격 대비 성능 정말 최고라고 자부합니다.